요나의 문제가 뭐예요? 자, big fish다. Big fish. 요나의 문제가 풍랑이다. 여기 보면 큰 풍랑, 또 큰 성읍 어디로 가라 그랬어요? 니느웨. 그러니까 너 요나에게 있어서 그게 사실 니느웨가 딱 걸린 거거든요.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 그러고 도망가다 보니까 큰 풍랑을 만났고 큰 물결을 만났고 결국은 큰 fish를 만나가지고 요 요나서에 보면 큰 큰 big big 이게 많아요. 자, 요나의 problem은 뭘까요? 니느웨가 문제야. 니느웨 거기 싫은데 왜 거기 가라 그래가지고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풍랑이 문제야. 풍랑이. 나를 바다에 던진 저놈들이 문제야. 아니야. Big fish가 문제야. 이놈이 나를 삼킨 거야. <laughs> 요나의 문제가 뭘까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문제가 뭐야? 저는 문제가 없는데요. 뭐 그러면 다행이고. <laughs> 여러분, 우리의 문제가 뭐야? 우리의 문제가 아린이야? 아린이 때문에 뭐 집중이 안 돼? 문제가 뭐야? 그걸 잘못 우리가 보면 우리 인생이 잘못 가게 되는 거야. 문제 파악이 안 됐는데 어떻게 solve를 할 수가 있어요? 문제 파악을 잘해야지. 요나서를 잘 봐봐. 문제가 어디에 있어? Fish도 아니고 풍랑도 아니고 니느웨도 아니야. 요나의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과의 relationship이야. 거기가 풀려야 되는 거야. 왜? 그 관계에 불순종이 나왔기 때문에 결국 그 불순종이 지금 지금 이걸 다 만들어낸 거야. 욥바로 내려가고 그 다음에 배를 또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예, 배 밑창에 내려가서 그냥 디비져 자고 풍랑을 만나고 big fish 속에 들어가고 그 과정, 그 수많은 안 겪어도 되는 것들을 지금 겪고 있잖아요, 요나가. 그잖아요. 아멘 하고 순종하고 갔으면 이거를 겪을 필요가 없잖아. 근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 저들 포함해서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 내게 처해 있는 그 문제만 봐. 요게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지? 야, 요걸 어떡하지? 야, 요 big fish를 어떡하지? 요거 큰 물결을 어떡하지? 이 풍, 큰 풍랑을 어떡하지? 야, 다시스로 가는 배, 이 뱃삭은 어떻게 내지? 야, 내가 제비가 뽑혔는데, 야, 야, 이제, 이제 나를 바다에 던질 텐데 요걸 어떡하지? 우리는 그거만 생각하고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답이 안 나오는 거야, 우리 인생에. 가도 가도 답이 안 풀려. 답이 안 풀려.
그러니까 요나서를 쫙 보면 요나가 지금 다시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셨어요. 두 번째로 요나에게 말씀하셨다라고 성경은 삼 장 일 절에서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은 요나에 있어서 가장 큰 해결해야 될 문제는 하나님과의 관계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내게 있어서 제일 큰 문제는 뭐냐면요, 하나님과 관계예요. 돈도 아니에요. 관계도 아니에요. 뭐 성공도 아니에요. 뭐 취직하는 거, 졸업하는 거, 공부하는 거, 이거 아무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과 관계라니까. 어, 그럼 하나님 관계가 나 밥 먹여 주시나요? 밥 먹여 준다니까요. 예. 제가 옛날엔 그랬어요. 야, 너는 밥만 먹고 사냐? 그랬는데 지금은 안 그래요. 밥 먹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아멘? 밥 먹여 준다니까? 하나님이 어떤 방법을 통해서, 왜? 여기 보니까 뭐라 그랬어요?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니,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아멘? 예, 물고기에게 말씀하신다니까. 하나님이 지금, 하나님이 요나에게 말씀하시기 전에 물고기에게 말씀하신다니까. 아멘? 예, 하나님이 내 문제를 향해서 말씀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지금 생각하는 큰 물고기, 큰 물결, 지금 학교 공부, 직장, 애새끼, 돈, 막 남편, 여편, 막 지금 내 지금 옆에 있는 이 문제들이 너무 많은데 하나님은 그 문제를 향해서 말씀하신 하나님. 그냥 나는 누구랑 상대하면 돼? 난 하나님이랑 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랑 하면 되는 거예요. 저는 이십칠 년 동안 그렇게 살아왔어. 그러니까 사실 총각 때만 내가 쓰리잡 뛰고 결혼한 이후부터는 내가 잡을 떼본 적이 없어. 결혼했으면 더 벌어야지. 남편이 애 넷이나 낳고 먹여 살리려면 <laughs> 열심히 벌어야지. 하나님이 내 문제를 향해 말씀하신다니까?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부러운 목사 돼. 아, 나도 목사님 저, 저거 살고 싶다. 목사 돼? 그거 싫으면, 아, 난 그래도 직장생활 하고 싶은데요. 그래, 그러면 그 직장, 그 직장과 그 관계 속에서 여기 하나님이 빅 피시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니 누구로 말씀하게 하라? 하나님으로 내 문제를 향해 말씀하게 하라. 믿습니까? 오늘 그거 기도하는 거예요. 예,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이거 해주세요, 이게 문제예요, 저게 문제예요. 계속 그지. 요나는 그게 아니라 요나가 이제 죽고 나니까, 죽은 건 아니지. 완전 죽는 줄 알았지. 죽었어. 그냥, 그냥 바닥에 던져, 바다에 던져버렸어. 풍랑이 막 이렇게 막 일어나는데 바다에 던졌는데 이게 삽니까? 그런데 그냥, 그냥, 그냥 빅피쉬가 그냥 삼켜버렸는데, 어쨌거나 삼켜버렸는데, 어? 이상하다. 내가 숨이 쉬어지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진리를 발견한 거야. 아, 내가 여직 지금 뭘 생각을 하고 있었지? 응? 결국 가장 중요한 것은 구원은 누구에게 달렸다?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래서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봅니다. 다시 바라본다는 거예요. 그전엔 딴 거 바라보고 막 이렇게 해서 내가 막 이렇게 살았어. 근데 이제 깨달았어. 내가 거의 죽을, 죽을 똥 말똥 이제 막 죽음을 경험하고 나니까, 인생의 가장 바닥을 경험하고 나니까 이제 다시 주님을 봅니다. 그래서 하나님하고 효부를 치니까 어떻게 됐어? 하나님이 큰 물고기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laughs> 이야, 여러분 우리의 인생 가운데 이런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내가 하나님과의 관계, 그래서 제가 주일날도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영적으로 졸고 있으니까 지금 계속 몸이 피곤하다, 뭐가 어떻다, 뭐 교회가 어떻다, 뭐 직장이 어떻다, 이게 불평 불만이 계속 나오는 거야. 근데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그런 게 없다니까요. 몸은 피곤해. 나도 막 하혈도 하고 막, 막 이랬잖아. 그래도 영적으로 깨어있으면 거기서 감사가 나오는 거야. 아멘? 영적으로 안 깨있으니까, 안 깨있으니까, 아, 이놈의 물고기, 아, 이놈의 풍랑, 아, 이놈의 그냥 니느웨는 안 가, 안 가고 싶은데, 이렇게 해서 그것만 생각하는 거야. 근데 영적으로 깨어있으니까 이제 드디어 요나가 정신을 차렸어. 그래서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게 됐어. 그러면서 구원은 하나님께 있나이다. 그렇게 고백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물고기에게 명령하여 요나를 육지에 토해내라. 와우. 근데 좀 생각을 해봤어요. 육지에다 고개다가 푹 토해놨을 때 몰골은 어떻게 말짱하게 나왔을까? 아니지, 개차반 됐겠지. 응. 사람들이 보고 어? 어? 물고기 트름도 굉장히 더러울 거야 아마, 냄새가. 그죠? 어? 개판이 돼서 나왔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둡고 침침한 그 심해 가운데에 빠졌던, 이제 죽음의 가장 밑바닥까지 깜깜한 어둠 속에 있었던 요나는 결국 빛을 보게 돼요. 아멘? 다시 한번 십 절 봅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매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하나님, 내 문제를 향해 말씀해 주세요.